자, 512번 보시는데요. A에서 B로의 함수인데 지금 절대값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지금. 근데 이제 지우 같은 경우에는 절대값 나와 있는 거를 아직은 지금 수상과정에서 지금 공부를 안 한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조금 더 어려울 수 있을 거고, 다른 친구들은 지금 수상에서 우리 절대값 있는 거를 다뤘었잖아. 물론 절대값이 있는 그래프를 그리는 어떤 특별한 방법, 뭐 대칭을 이용해서 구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제가 쭉 한번 1시간 동안에 쭉 읊어줄 거야. 근데 그걸 모른다고 해도 일단은 이런 상황에서는요. 이건 이제 그거랑은 상관이 없는데 절대값이 이렇게 있으면 기본적으로 어떻게 하는 거지? 절대값은? 범위를 일단 나눠야 돼. 왜냐하면 얘가 그냥 나오는지 아니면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범위를 나눠야 되는데 그 범위를 나누는 기준은 뭐가 되냐면 여기 안에가 0이 될 때, 여기 안에가 0이 될 때야. 그래야지만 0보다 작으면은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야 되는 거고 0보다 크면 그냥 나오는 거고요. 여기서는 1이고 여기서는 4 이렇게 되네 지금. 그죠? 그러면 이렇게 한번 볼게요. 여기가 지금 일단은 1이 있고요. 여기에 4가 있다라고 볼게. 그러면 일단 A에서 B로의 함수인데 X가 1 이상이니까, X가 1 이상이니까 이 짝은 보지 말자고. 이 짝은 의미가 없어요. 일단 우리가 보는 거에서는 상관이 없으니까. 그럼 X가 1부터 4 사이에서 예를 들어서 뭐 대략 뭐 2나 3 집어넣어봐. 여기 2나 3 집어넣어보면 여건 양수고 얘는 음수가 되잖아요. 그래서 1부터 4 사이의 구간에서는요. 어떻게 나오냐면은 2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x 플러스 4 이렇게 나오고, 자, 그냥 나오고 얘는 달고 나온 거야. 얘는 그냥 나오고 얘는 달고 나왔어. 그 다음에 이 짝 4보다 큰 구간에서는요. 예를 들어서 5 같은 거 집어넣으면 이것도 양수 이것도 양수잖아요. 그래서 그래프식이 2x 그대로 나오고 얘 또한 그대로 나오게 돼요. 그래서 x 더하기 2가 되고요. 얘는 3x 마이너스 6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역함수를 구하는 건데 역함수는 뭐야? y는 x의 대칭인 모양이야. 그러니까 이 그림이 한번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봐보자. 자, 1이 있고요. 여기에 일단 4 이렇게 있는데 x 플러스 1에 x 플러스 2라는 얘기는 와, 여기 위에서 이렇게 되겠네.
1 잡고요. 여기를 4 잡으면 x 플러스 2라는 그래프는 x 플러스 2라는 그래프는 마이너스 2고 이렇게 가는 거야. 그치? 근데 어디에서야? 지금 1부터 4 사이에서만이야. 1부터 4 사이에서, 여기 사이에서. 그러면 여기가 1이고 여기가 4니까 여기다 4를 집어넣으면 몇이 나와요? 6이 나오고요. 1 집어넣으면은 3이 나오니까 요만큼, 요만큼. 그 다음에 4보다 클 때는 3x 마이너스 6이야. 그러면 쭉 해서 여기가 6이니까 이렇게 마이너스 6이고 4 집어넣으면은 12 빼기 6이니까 여기 6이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이런 식으로 가겠죠. 4보다 클 때는. 그러니까 여기 빨간색은 x 플러스 2고 여기 노란색은 3x 마이너스 6 이렇게 됩니다. 자, 이 친구의 역함수를 구하려면요. y는 x 대칭을 해야 되니까 y는 x 이렇게 딱 놓으시고요. 이 친구를 대칭 이동시키면 여기가 지금 1,3이야. 1,3을 대칭 이동시키면 어떻게 되니? 3,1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4,6이죠. 대칭 이동을 쫙 시키면은 요 점은요 6,4가 되겠지? 그럼 이 빨간색은 이렇게 와요. 이렇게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노란색은 이렇게 갔으니까 뭐 이렇게 가겠죠. 이게 지금 fx고 얘가 지금 f inverse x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제 이 개형을 좀 제가 보라고 이렇게 그려드린 거고요. 봐봐. 원래 fx를 이렇게 써보자. 와, 칠판 한 바닥 다 쓸 것 같아. Fx는 뭐냐면은요, x 더하기 2 이렇게 돼요. X가 어떻게 되죠? 1부터 4 이렇게. 그 다음에 3x 마이너스 6 이렇게 됩니다. 여기는 x가 4 이렇게요. 그 다음에 요놈의 역함수를 구해야 되잖아. 그러면 얘 따로 얘 따로 구하시면 되는데, 얘 따로 얘 따로 구하시면 되는데 이제 정의역이 지금 달라. 그리고 이제 치역도 달라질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써놓을게요. X가 1부터 4까지면은 y는 어떠냐면 3부터 6까지를 갖죠. Y는 3부터 6까지를 가져요.
그 다음에 요거 지금 fx 보는 거야. X가 4 이상이면 y는 6 이상이 되는 거죠. Y는 6 이상. 그래서 y는 6 이상 지금 요렇게 되는 거죠. 그지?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역함수를 구할 거야. 역함수를 구하려면 x에다 y 집어넣고 y에다 x 집어넣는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얘가 이제 y 이렇게 돼 있어. Y 이렇게. 그럼 이제 역함수를 구해볼게요. 자, x는 어떻게 돼요? y 플러스 2가 되고 3y 마이너스 6 이렇게 되죠? 바꿔주니까. 그럼 어떻게 돼? 여기도 바꿔야죠. 아, y가 1하고 4고요. x가 3이야, 6이야 이렇게 되잖아. 그 다음에 여기서는요. Y가 4 이상, x자리에 y 집어넣으니까 y자리에 x를 집어넣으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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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죠. 그래서 이제 이걸 정리하자고. 자, 첫 번째 거. 아, 지금 x는 y 플러스 2니까 따라서 y는 x 마이너스 2가 되죠. 그래서 이제 제가 구하는 게 f inverse x 이렇게 되는 거고, 는 뭐가 되냐면 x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자, 여기는 이제 일반적으로 정의역만 표시해 주니까 정의역이 뭐야? 3에서 6일 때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되는데 3y는 x 플러스 6이고, 아, 3으로 나눠주니까 3분의 1x 플러스 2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여기서 x는 요거 6 이상 이렇게. 그래서 이제 결과가 역함수가 이렇게 나온 거야. 이렇게. 그림 한번 봐볼까요? 요거 x-2 이렇게 이렇게 x- 이렇게 되면 여기가 뭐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그죠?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이거 기울기가 3분의 1이 되면서 6 이상, x가 6 이상이니까 여기가 지금 x가 6이고 x가 6보다 클 때는 이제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되지. 자, fx 524번이요. Fx가 이거 h1을 구하라 그랬어요. 근데 제가 여기 이거를 만족하는 건데 fx를 이렇게 멀찌감치 다 써놨어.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그지? 여기 G 인버스니까 이거 없애려면요, 앞에다가 G를 하자고. 그래서 왼쪽에다가 G를 한 거야. 그지? 그럼 요거 이제 항등함수 이거 없다고 생각하시고, 그러면은 F inverse HX가 G.fx 이제 이렇게 됐잖아요. 그 다음에 F inverse 없애버리려면 여기다가 F 이제 왼쪽에다가 F를 떡 하면 되죠.
아, 그러니까 이거 항등함수니까 이렇게 된 거고 hx는 f.g.f의 x구나 이렇게요. 자, 구하고자 하는 것이 h1이니까 여기다가 1을 집어넣으면 f야, g야, f야 여기다 1 들어가는 거죠. 1 이렇게. 그러면 f1은 2잖여? 그치? F1이 2니까 이렇게 되고 G2는 마이너스 6 플러스 4니까 마이너스 2인가요? 아, 그 다음에 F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4 뭐 이렇게 구하면 되겠네. 보자. 529번하고 530번 지금 둘 다 지금 뭐냐면 fx하고 f inverse x. 그러니까 원래 함수하고 그 역함수하고의 교점을 얘기하는 거잖아. 그죠? 원래 함수하고 그러니까 f하고 f inverse하고의 교점은 요렇게 교점은 두 개가 같다라고 놓고 푸는 건데 실질적으로 fx는 x 이렇게 놓고 풀어도 된다고 했죠. 안 되는 경우도 얘기했었죠. 그치? 안 되는 경우는 이거 아니면은 뭐야? 요렇게 보는 건데 거의 이제 대부분의 문제 이렇게 되는 거고 얘가 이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문제니까 개형 파악을 일단 먼저 해보셔야 되는데 얘는 지금 보시면 fx가 x-1의 제곱 플러스 a-1 이렇게 돼서 x가 1 이렇게 되죠. 그러면 1보다 클 때 아래로 볼록으로 이렇게 된 상황에서 이만큼이 없어지고 여기 축의 방정식이니까 여기 부분이야, 여기 부분. 그죠? 근데 지금 y는 x. 그래서 원래 함수하고 역함수하고 교점을 구하려면 일단 y는 x를 좀 작도를 하고 들어가셔요. 자, 뭔 소리냐면 그래프를 보고서 한번 좀 이해를 해 보시면 확실하게 눈으로 이해가 되거든. 이 y는 x야. 근데 봐봐. 얘는요. 축의 방정식이 x가 1이야. 그러면 축의 방정식 이렇게 잡아서 여기가 1이라고 잡아볼게요. 근데 그 1이라는 것이요. 여기 있어서 이렇게 돼 있으면은 역함수 그래프는 여기서 이렇게 되니까 교점이 생겨 안 생겨? 안 생기죠. 교점이 안 생겨. 그래서 만약 이게 지금 a-1이 뭔지 모르잖아. 만약에 여기에 있다고 칠게요. a-1이. 그러니까 1, a-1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올라가고 여기에 대칭을 쫙 시키면 이렇게 가니까 교점이 몇 개야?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니까 교점이 한 개잖아. 근데 교점이 몇 개여야 된대? 두 개여야 된대. 그러면 일단은 어떻게 생겨야 되냐면은요. 일단은 요 밑에 생기면 안 돼. 이렇게 생기면 어차피 하나밖에 안 생기니까. 그래서 뭐 어떻게 봐야 되나 봤더니 여기에 있어. 여기에. 1에 있으면은요. 이렇게 해서 올라가니까 교점이 여기서도 출발해서 이렇게 갈 테니까 교점이 두 개가 되잖아. 그쵸? 그 다음에 언제까지 두 개가 되냐면 이게 조금 더 올라와 있더라도요. 좀 그림을 좀 더 넙대대하게 그려보면은 이야기가 좀 쉬울 것 같아. 자, 여기서 있는데요. 얘가 이렇게 되면은 역함수를 딱 그리면 여기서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두 개가 생기겠지. 그쵸? 그래서 이 그래프가 여기서 이제 쭉쭉쭉 올라갈 텐데 언제까지 올라가겠느냐는 얘기죠. 언제까지 올라가냐면 요쯤 올라와서 이렇게 딱 접해버리면 여기가 이제 접해버리면은 교점이 몇 개야? 이제 그때부터 또 한 개가 되는 거잖아. 접할 때는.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뭐냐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그 얘기죠. 그럼 a-1이 일단은 여기에 있을 때 여기가 a-1일 때 그때가 이제 가장 작은 점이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모양. 그럼 여기가 1,1이 돼야 되죠. y는 x 위의 점이니까. 그래서 a-1이 1일 때, 따라서 a가 2일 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a가 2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는요. 접할 때보다는 어때야 돼? 작아야 돼요. 접하면은 교점이 한 개잖아. 자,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접했어. 그럼 여기서 역함수가 이렇게 접하니까 교점이 하나야. 이거랑 이거랑은. 그러면 접하기 전까지인데, 그럼 그래서 여기 등호를 빼준 거고요. 그럼 언제가 접할 때냐? 그러니까 누구랑 접하는 건지를 보는 거죠. 누구랑 접하는 거냐면 이 친구하고 y는 x하고 접하는 거잖아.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a랑 이거랑 이거 원래 fx랑 누구랑 x랑 이렇게가 접해야 돼. 접한다란 얘기는 무슨 말이죠? 중근을 갖는다는 얘기고요. 중근을 갖는다는 얘기는 판별식이 0이라는 얘기잖아. 마이너스 3x 플러스 a는 0 해서 판별식이 0이어야 되니까요. B제곱 마이너스 4a가 0 이렇게 돼서 따라서 a가 4분의 9일 때가 접하는 거고요. 정답은 접할 때 4분의 9보다 작을 때 해서 이렇게 나온 거죠.
항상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좀 해석이 돼야 돼요. 해석이. 아, 이런 모양이어서 이렇구나라는 것을 분명히 이해해서 하나하나 접근을 해야 되는 거고요. 나중에 이거 유리함수, 무리함수 나오면서도 또 나오는 얘기거든요. 이렇게 가는 게 무리함수라 그랬잖아. 근데 대부분의 학생들이요, 뭐 그냥 판별식, 뭐랑 뭐랑 판별식 써야 되는지, 그걸 왜 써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이유를 본인이 알고 가야 된다고. 본인이 알고 가셔야 돼요. 자, 530번은요. Fx가 뭐 이렇게 구간에 따라서 이런 모양이야. 그랬을 때 그놈의 역함수하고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 그럼 일단은 어디를 넓이를 구해야 되는지 그림 그려봐야 되잖아. 그죠? 그래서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항상 이렇게 함수가 구간으로 딱 나눠져 있으면 그냥 잘라서 쭉쭉 하면 돼요. 평상시에 어차피 1차 함수니까 이거 하듯이 그냥 잘라서 하면 되는 거고요. 자, 얘 봐봐. y절편이 9야. 어차피 직선은요, 절편 두 개 찍어주면 그냥 편안하게 그릴 수 있으니까. 자, y는 2x 플러스 9니까 y절편 9야. x절편은 y에다 0 집어넣으면 되죠. 넘어가니까 9고 마이너스 2분의 9. 아, 마이너스 4.5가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될 거야. 0보다 작은 쪽만이니까. 그 다음에 0보다 큰 쪽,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고요. 기울기가 2분의 1이니까 이게 2였으니까 좀 더 완만하게 뭐 이렇게 가겠죠. 완만하게 이렇게 그냥 그렸어. 그 다음에 요놈의 역함수를 알아야 되는데 역함수 나오면 일단 뭐부터 그려보라 그랬죠? y는 x를 그려보라 그랬죠. 그래서 y는 x를 이렇게 그려볼게요. y는 x를. 이것이 이제 y는 x야. 그러니까 y는 x를 그려놓고요. Fx 파란색으로 위에다 덧대서 한번 그려보면 이렇게 되니까 역함수 그래프의 개형은 대충 떠오르잖아. 자, 대칭을 시켜야 됩니다. 여기가 0,9니까 y는 x에다 대칭시키면은 샥 해서 여기가 9,0 이렇게 돼요. 그리고 뭐 요 점은 당연히 지나야 되니까 이렇게 갈 거고 다시 이렇게 가겠지. 제가 구해야 되는 부분의 넓이가 이만큼이야, 이만큼. 그럼 일단 뭐를 알아야 돼요? 교점을 알아야 돼요. 교점. 여기. 여기요. 그치? 여기는 이 노란색과 빨간색과 파란색이 모두 다 한 점에서 만나고 있어. 근데 내가 알고 있는 식, 이 노란색 식은 아직 구하지 않아서 몰라요.
굳이 구해가지고 구할 필요 없이요. 그냥 알고 있는 식, 파란색과 빨간색의 교점. 지금 여기가 이거 2분의 1x 플러스 9, 그 다음 빨간색은 x 이렇게 되잖아. 이거 휙 넘어가면은요, 2분의 1x가 9니까 따라서 x는 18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요 점의 좌표는 18, 18이죠 뭐. Y는 x 위에 있으니까. 그 다음에 요 점은요, 지금 요 파란색이 얘잖아. 2x 플러스 9야. 는 x 이렇게 놓으면은, 아, 따라서 x는 마이너스 9네. 그러면 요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9, 마이너스 9야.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어떻게 구할까요? 이게 점의 좌표가 이게 따다다닥 4개가 다 나왔으니까 우리 사선식을 써도 돼요. 사선식을 써도 되는데 이 역함수는요, 이 봐봐. 이쪽이랑 이쪽 요짝 넓이를 2배 하면 되겠죠? 그렇죠? 그렇게 해도 되잖아. 물론 막 이렇게 사각형 그려서 잘라줘도 되고요. 그러면 반만 구할게요. 반만. 반만 구해서 2배를 하면 되니까 일단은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 그러면 마이너스 9, 마이너스 9하고 18, 18하고의 거리를 구하면 되니까 이게 지금 몇이죠? 여기까지가? 마이너스 9에서 18까지니까 오, 27이네. 이거 27, 이거 27. 그러니까 여기는 자, 이렇게 뭐 이런 모양이야 지금. 그러니까 여기는 27 루트 2가 되죠. 1대1대 루트 2. 27, 27이니까 요거 27 루트 2. 그 다음에 이거 구하면 되잖아. 이거 높이. 높이는 요거 요거 요거. y는 x. 이거 하고 0,9하고 거리를 구하면 되겠네. 그죠? 그러면 거리 구하는 공식 써서 구하면 x-y는 0과 0,9와 거리를 구해보자. 1, 1, 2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9 이렇게 되는 거고 루트 2분의 9 이렇게 되죠. 그럼 여기가 루트 2분의 9네. 아, 넓이는 곱하기 27 루트 2 곱하기 2분의 1하고 두 개니까 곱하기 2 이렇게요. 그러면 2, 2, 루트 2, 루트 2, 9, 7에 63, 9, 2, 18, 243 이렇게요.
사선식도 한번 써볼게요. 넓이는 2분의 1에다가 절대값. 이것도 자, 이거 사각형 4개 돌리지 말고 요거 삼각형 2개 돌려가지고 곱하기 2 하면 되잖아. 그죠? 자, 사선식 까먹었을까봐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여기 뭐야? 0, 9. 그 다음에 마이너스 9, 마이너스 9. 그 다음에 18, 18. 그 다음에 0, 9 하고 곱하기 2 할게요. 그럼 이거 필요 없으니까 이제 곱하고 곱하고 그러면 9 곱하기 18 마이너스 9 곱하기 18 플러스 18 곱하기 9 빼기 마이너스 81 마이너스 9 곱하기 18 0 이렇게 되네. 이거는 몇이야? 0이죠. 그죠? 0이죠. 그러면 절대값 여기는 81 플러스 9 곱하기 18 이렇게 되니까 9 곱하기 18 하면은 9, 8에 72, 9, 1은 9, 9, 9, 9, 9, 9, 162, 81을 더하니까 3이야 4야 2 해서 243 이렇게도 나오고.